가온아 머리 조심해. 다 부딪힌다. 가온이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. 왜 거기 있으면 엄마 갈 거야. 너무 잘하네.
한참 찾았어요. 모래 다 털었어? 발 씻었어? 여기서 좀 씻어. 일로 와.
물 안 나가도
저 원수산 아래에 청와대 집무실이 위치할 거고, 이 넓은 부지가 국회의사당 부지입니다. 바로 뒤로는 국립수목원과 중앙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저 강 건너 보이는 아파트가 사 다시 이 생활권 수루베 마을입니다.
전월산 아래 약간 깎여진 부분에
여기 그런 자리 내려올 자리예요?
불교문화원이 설립됩니다. 요 뒤로가 청와대 집무실, 각국 대사관 등이 들어설 자리입니다. 수도가 완전 이전될 경우에는 대법원도 이곳에 들어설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곳에선 불교 문화의 중심이 되는 큰 절과 불교 문화박물관이 들어설 예정이고요. 저 멀리에 호수공원, 국립수목원 부지가 보입니다. 세종시를 내려다 보니까 아직도 공사가 한참입니다. 왼쪽으로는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건물이 총리 공관입니다. 청와대는 아마 이 산 속으로 들어올 것이 아닌가. 산과 산 사이에 계곡으로 올 것 같습니다.